빗질을 하게 되면 머리가 더 빠질까봐 불안하다? 마이 개똥 같은 소리야. 자연 건조시키는 게 탈모를 예방한다? 이건 개구라야. 계란팩, 마요네즈팩, 그 샴푸에 커피 타서 하는 거. 그러면 피부과 다 문 닫아야 돼. 효과를 못 보는 걸 떠나서 부작용 사례도 많고 탈모를 촉진시키기도 하고 거기에 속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아. 제발 샴푸 쓰시는 분들은 그것 좀 봤으면 좋겠어. 내가 쓰는 샴푸에 선생님, 막 영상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이렇게 하잖아.
네.
탈모에 계란으로 샴푸, 뭐 계란팩, 뭐 이거 효과 있다라는 거 본 적 있어요?
그런 것도 있어요? 효과가 있어요?
있겠어? <laughs> 없으니까 물어보는 거야. 이게 보면 한때 계란 성분 샴푸가 이슈가 된 적이 있었어. 에그 샴푸라고. 근데 그 에그 샴푸가 이슈가 된 건 계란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의 요소인 그 어떠한 것이 탈모의 예방이 된다. 근데 그거잖아. 근데 이거를 꼭 희한한 사람들이 그렇다면 에그 샴푸가 아닌 계란, 에그를 내가 두피에다 직접 팩을 해주면 영향이 더 많이 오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 가성비를 따지는 거지.
음.
계란으로 해서 막 팩을 하는 막 이런 영상도 있어. 근데 그런 걸 보면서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 좋은 정보를 주고 싶어하는 내 정보조차도 그들 때문에 같은 맥락으로 구분되는 이 현실이 너무 싫어. 그게 진짜 진짜인 것처럼 마치 되는 것처럼 쇼맨십이 너무 강하다는 거지. 거기에 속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아. 오늘 내가 설명해주는 몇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 내가 딱딱딱 몇 개를 알려줄 거예요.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 제일 많이 하거든. 근데 효과를 못 봤어. 효과를 못 보는 걸 떠나서 부작용 사례도 많고 탈모를 촉진시키기도 하고 미쳐 미쳐. 제일 많이 할걸? 첫 번째 하지 말아야 되는 헛짓이야. 자연 건조래.
자연건조가 정확히 뭐예요?
드라이 바람이 탈모를 유발시킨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런 거 있어. 자연 건조시키는 게 탈모를 예방한다? 뭐 탈모를 개선시킨다? 이건 개구라야. 자연 건조라는 게 뭐냐면 머리를 감았어. 그냥 젖은 채로 마를 때까지 그냥 두겠다는 거야.
아, 드라이기 이런 거 안 쓰고요.
아, 그치. 한 시간이 걸리든 세 시간이 걸리든 그냥 두겠다라는 거란 말이야.
근데 드라이기가 뜨거운 바람이 두피에 좋지 않, 않다잖아요.
응.
그러면은 그것도 관리 방법 중 하나지 않을까요?
아니지. 뜨거운 바람이 안 좋다고 그랬지 드라이 바람이 안 좋다고 한 게 아니야. 드라이는 세 가지가 나와. <laughs> 뜨거운 거, 차가운 거, 중간풍. 너무 극으로 가지 말라는 얘기야. 자연건조라는 거는 어떤 악영향이 있냐면 우리 머리 환경은 굉장히 습해. 습하기 때문에 또 탈모를 유발하는 원인 중에 내가 습한 환경 때문에 두피가 건강을 잃어서 탈모가 생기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분들이 그 영상을 보고 아, 내가 드라이 바람 때문에 탈모가 생겼나 봐 이러고 갑자기 자연 건조를 시키겠다고 생쇼를 하잖아? 그러면 그게 더 촉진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럼 그때는 그분이 누구 탓을 할 거냐는 거지. 자연건조는 개뿔. 미온풍으로 말리세요. 미온풍으로. 이것도 그냥 머리에다 각인을 해야 돼. 그냥 외워. 아, 머리는 미온풍, 머리는 미온풍 이렇게 그냥 외워야지. 어떤 그분들도 있어. 미용실을 갔더니 찬바람으로 말리래요. 이랬대. 미용실은 뭘 하는 데야? 두피가 아니고 헤어야. 자, 펌 해놓고 염색해놨어. 열을 가했잖아. 그럼 손상이 갔지. 거기다 뜨거운 바람 또 돼. 그러면 손상 가 안 가?
하겠죠.
그치. 그러니까 찬바람을 말리라고 하는 거야. 걔 중에 그런 분들 있지. 저는 자연건조 했어도 탈모 일도 없어요 하신 분들 있겠지.
아니, 그분은 부모님한테 감사해야 돼. 워낙 건강하게 태어난 거잖아. 근데 이걸 궁금해하고 따라하시는 분들은 뭐겠어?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잖아. 고민을 한다라고 하면 이런 것 좀 하지 말라는 얘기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발의 구성 요소가 뭐 단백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고단백만 섭취를 하겠대.
단백질 많이 먹는 거 좋은 거 아닌가요?
아, 뭐든 과하면 아니지.
네.
예를 들어서 내가 근육 만드는 사람이 오대 영양소인데 아무것도 안 먹고 단백질만 처먹어. 닭고기 가슴살만 먹는데 바프 찍다가 탈모센터 오신 분들 많다고 얘기를 해줬잖아. 한 가지만 좋다는 것만 집중 공략하면 다른 애들은 미흡해지는 거잖아.
음,
그럼 이게 불균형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 유발이 되겠지. 그래서 오히려 탈모를 촉진시킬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런 얘기도 있어요. 뭐냐면 단백질을 내가 과다하게 섭취를 했어. 미네랄 섭취가 적어지고 단백질을 많이 먹거나 비타민이 적어지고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부작용 중에 하나 가장 큰 게 피지 분비량이 늘어. 피지 분비량이 왜 느냐면 우리 몸속에는 수분과 유분의 밸런스가 맞아줘야 되는데 영양소가 골고루 안 들어와. 그러면 수분이 부족하지.
네.
자, 근데 세포는 또 똑똑해. 내 주인을 살리겠대. 그러면 유분은 자체 생성이 되잖아. 수분은 자체 생성이 안 돼. 열여섯 살 때부터. 얘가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더 생겨. 그래서 왜 바프 찍는 사람들 중에 등드름 나는 사람들도 있고 턱 밑에 뾰루지 하나씩 나는 사람들도 있어.
아, 그런 이유 때문인 거예요.
그렇지. 뭐든 과하면 안 좋아. 뭐든. 그리고 세 번째는 빗질을 안 해. 아, 나 미치겠어 진짜. 이거는 내가 계속 우리 손님들, 우리 고객님들한테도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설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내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직도 안 하고 있진 않겠지. 뭐냐면 빗질을 하지 않는 분들의 왜 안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럼 이유가 되게 웃겨. 빗었을 때 떨어지는 머리카락을 보면 스트레스를 받는데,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해.
아,
머리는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 성장을 했으면 갈 때가 온 거야. 다 성장을 했어. 성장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내가 살아 숨 쉴 때까지 같이 성장하는 게 아니야. 그럼 우리 머리가 질질 끌고 다녀야 되잖아. 얘가 성장 기간이 삼 년에서 오 년, 그 다음에 삼 년에서 칠 년 이렇게 있어. 여자 남자 또 틀려 또. 그 정도가 되면 퇴행기라고 그래서 모근에서 뿌리가 싹 빠져. 그리고 나서 휴지기를 잠깐 가. 이게 기간이 삼 개월이야. 이 휴지기를 가는 동안 달랑달랑 달려있어. 근데 이게 빗질을 하면 당연히 빠질 수 있지. 근데 빠지는 애들은 뭐야? 어차피 빠질 애들이야. 근데 얘를 좀 빨리 빠뜨렸어. 그러면 뭐가 있을까? 다음 단계가 뭐야? 성장기. 새싹이 올라오는 게 오히려 촉진될 수 있지.
아,
그러니까 빗질을 하게 되면 머리가 더 빠질까봐 불안하다? 마이 개똥 같은 소리야. 뭐냐면 빗질을 해주는 순간 혈액순환 자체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내 모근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빗질을 하면 누가 탈모가 더 유발돼, 그 누가 누구냐고, 그러니까 데리고 와보라고. <laughs> 매스컴에도 많이 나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면 탈모 예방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건 뭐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뭐 다 난다 한다 하신 박사님들께 다 얘기를 한 거니까 빗질을 할 때는 이 방향보다는 뒤에서 앞으로 빗질을 해주면 하루 종일 쌓여있던 노폐물이나 먼지 이런 거를 일 차 세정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예전에 그 얘기했잖아. 내가 술을 엄청 많이 먹었어. 깔라가 됐어. 무의식 중에도 빗질하라고.
<laughs> 왜? 머리는 못 감고 자니까. 그러면 어느 정도의 나이트 안에서 있었던 그런 먼지를 끼고 왔던 거를 일 차 세정은 해줄 수 있다는 그만큼 빗질이 중요하다는 거지. 아, 그 이게 제일 싫어. 이 민간요법. 이 민간요법이라는 게 뭘까? 현대의학이 발전되기 전에 생긴 조선시대부터 <laughs> 내려오는 거라고나 할까? 약간 이런 거잖아. 요즘 같은 현대사회에 민간요법을 아직도 하고 있는 분들이 참 희한하다 생각해. 나는 그걸 도대체 왜 하는지를 모르겠어. 얘기했던 것처럼 계란팩, 마요네즈팩, 샴푸에 커피 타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샴푸 해주고 마지막 헹굼을 커피로 한대. 그리고 염증이 나거나 여드름이 나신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식초로 마지막 물을 헹구면 염증이 개선된대. 그러면 피부과 다 문 닫아야 돼. 자, 식초에는 뭐가 들어있지? 산이 들어있잖아, 산이.
한,
그러면 이걸 장기로 썼을 땐 좋아, 안 좋아?
다 부식되지 않을까?
그치. 식초에다 다른 거 하나 담가놔봐. 다 녹아 없어져. 아, 그냥 안 했으면 좋겠어. 할 거면 양주 식초로 하세요. 양주 식초로. 요즘에 뭐 사과 식초, 현미 식초 뭐 이렇게 나잖아.
약점이 약한 거 없나요?
아예 내가 이걸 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지. <laughs> 요즘 식초도 그렇게 많이 개발돼서 나오는 이 시국에 갑자기 그런 민간요법은 왜 쓰냐 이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미쳤어. 아, 그리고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셨어. 근데 그분은 내가 관리를 이렇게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두피가 계속 각질이 일어나는 것처럼 자꾸 일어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분한테 그랬어. 지금 저한테 얘기해줬던 것 중에 뭐가 틀린 게 하나 있는데 그때 저한테 샴푸 어떻게 하나 다시 얘기해줘 보실래요? 내가 이랬거든. 나한테 이제 거짓말 했던 게 맞는 거야. 이분이 이러는 거야. 뜨거운 물로 머리를 불려서 감는데. 그리고 내가 그분한테 뭐라 그랬냐면, 아, 뭐 삼겹살 판이냐고 그랬어 내가. 이, 이게 유분하고 수분이 믹싱이 되나? 안 되지. 우리 두피에서 나오는 피지는 뜨거운 물에 희석이 된다 안 된다? 안 돼. 되지도 않지만 뜨거운 물에 두피에 안 좋은 건 뭐냐면 열상이라는 게 입을 수도 있고 모공이 열렸어. 노폐물이 세정되기 전에 노폐물이 흡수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뜨거운 물로 머리를 불려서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유분을 제거해준다? 아이, 하지마. 그냥 맞는 샴푸를 써주든가. 요즘 좋은 거 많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아, 온수로 꺼버리든가. 내가 두피를 좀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어. 그리고 내가 탈모로 고민을 해. 그냥 외워 그냥. 바람 말리는 것도 미온풍, 그 다음에 물도 미온수. 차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중간.
음,
중간이 탈모나 이제 두피 쪽에는 가장 유익한 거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 그냥 외워.
알겠습니다.
응.
전화 느낌이에요, 대표님.
<laughs> 제일 답답하신 분들 중에 물로만 감는데 왜요? 물어보면 샴푸에 뭐 화학성분이 많대. 아, 이것도 고래적 얘기라니까. 옛날도 아니다. 불과 삼, 사 년 전만 해도 샴푸 하면은 대형마트 가가지고 큰 거 천 밀리리터 뭐 이런 거 사가고 육 개월 내내 쓰는 그런 거였었어. 어느 시점에선가부터 소용량이 나오고 무슨 기능성이라는 게 나오고, 요즘에 무슨 하이 어플에 보면 샴푸 딱 이름만 쳐도 인체에 해롭다 안 해롭다 막 별점 막 다 나오잖아.
다 나오죠.
그걸 누가 만들었어? 소비자가 만들었어. 그러니까 요즘 소비자가 엄청 똑똑하단 말이야. 내가 하나 개발해서 뭔가를 판매를 할 거면 좋게 만들어야 되지. 요즘에 기능성 샴푸는 웬만하면 안 좋은 화학 성분이 없어. 그래서 뭐 사무, 육무 이렇게 하고 막 땅땅땅 하고 자랑처럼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샴푸로 머리를 감으면 문제가 있다. 노푸족들. 샴푸를 안 쓰는 작자들을 노푸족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죠?
<laughs> 맹물로 감아야 두피가 해롭지 않다. 화학 성분으로 해서 공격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아 이거는 좀 현대사회에 같이 갈 수 없는 마인드야. 그래서 물로만 감는다 이것보다는 적절한 내 두피 상황에 맞는 기능성 샴푸든 아니면 뭐 알칼리성 샴푸도 괜찮아. 근데 제발 샴푸 쓰시는 분들은 그것 좀 봤으면 좋겠어. 내가 쓰는 샴푸의 뒤에 사용 방법. 근데 사람들이 그건 안 봐. 그냥 큰 이름, 그 다음에 광고를 얼마나 때렸나, 남들이 썼던 리뷰 이걸 보거든. 제일 무식한 거야. 남들이 좋다고 내가 좋다는 법은 없어. 왜? 상황이 틀릴 수 있잖아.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 그런 게 있었잖아요. 거품을 낸 후 최소 일 분, 적정 삼 분 이거 얘기했던 거 있잖아.
네, 맞아, 맞아.
<laughs> 근데 거기에 제일 많이 댓글 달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의사쌤이 말씀하셨어요. 바로 헹구라고 이거 있어. 응.
음, 어, 본 것 같아요.
맞다 틀리다. 맞을 수 있지.
아, 사람마다 다르다.
그렇지. 예를 들어서 그분이 비듬이 심해서 병원에서 처방받은 샴푸를 썼어. 걔는 두피에 두면 완전 건조하게 일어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은 거품 내서 바로 헹궈야 돼. 맞아. 그러니까는 거기다가 너 틀렸어 이렇게 안 했어. 왜 맞는 말이야. <laughs> 바로 헹궈야 되는 샴푸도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을 둬야 되는 것도 있는데 샴푸마다 또 다 틀려. 오 분을 둬야 되는 샴푸도 있어. 그러니까 제발 막 이렇게 내가 맞다 네가 맞다 넌 개소리 하지 마라 이게 아니고 내가 쓰는 샴푸의 사용 방법을 보고 그걸 가지고 하는 게 제일 베스트. 적어도 탈모에 고민이 된다라고 하면 내가 쓰는 샴푸의 방법은 알고 써야지. 아 제발 물로만 감는다는 소리 마. 머리 겁나 냄새나. 내가 지금 몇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이거보다 또 더 많기도 해. 근데 이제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 가장 많은 것들만 이제 몇 개 추려서 얘기를 하게 됐는데, 적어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하지 말고 제대로 된 방법과 제대로 된 습관으로 인해서 지금 내가 받고 있는 이 스트레스에서 좀 다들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